어딨어, 바밍이? 여기 있다.
아, 저거 내가 뭔가를 봤는데. 우와! 레전드!
나 방금 뒤질 뻔했어.
<laughs> 야, 너 어떻게 잡았냐, 망나뇨?
지리지?
어, 개부럽다! 아, 망나니 리자몽이구나.
짜잔!
아니, 나 스라크 때문에 잡지도 못하고.
나 삼십오 레벨은 있어.
<coughs> 어? 삼십오 레벨.
근데 이거 스라크 그거래. 나는 얘는, 얘도 그 리자몽 이런 애들처럼 레벨업하면 진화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뭐 금속, 금속 코트?
뭐?
그걸 입혀야 핫삼이 된다던데?
씨발, 그럼 어떡해? 아, 몰라. 일단 잡아봐. 스라크 안 나오면 나 진짜 나 전설 잡으러 감.
스라크 존나 안 나와, 근데.
야, 근데 전설 스폰 시간 밑에 보니까 근데 저 자식이 이름이 뭐지?
어. <laughs>
아, 나 여기 왜 자꾸 빠지지? 전설 잡아보고 싶은데.
나도, 나 존나 잡고 싶어. 근데, 근데 약간 오 세대까지 밖에 안 나오잖아.
응.
근데 그 오 세대에 존나 좀 이쁜 애들이 없어. 다, 다 꾸징, 꾸지고 좀 못생기고 냄새날 것 같이 생겨가지고 별로 잡고 싶은 애들이 없긴 해.
<laughs> 야, 일 전설 스폰 시간 끝.
응? 지금 아무것도 안 떴잖아? 그러면 이제 이, 이 채널에서는 그 나온 곳에 그 주변에 사람이 없었던 거지.
응. 근처에 없는 거지. 와, 에반데?
아니면 우리 거기, 거기 가자. 그 님들 엔더, 엔더 장소 찾을까 우리? 엔더?
어, 엔더?
어, 엔더 가는 거 찾을까 우리?
어, 그래? 그것도 찾아내면 좋은 거 아니야? 근데 엔더가 어.
어, 우리 저번에 우리 어제 뭐야 엔더 좌표 달라고 한 명 찾았거든? 길드 한 곳이? 그 미르, 미르님인가? 어디 갔어? 뭐예요?
어, 뭐라고 엔더 뭐?
<laughs> 왜 아무 일도 없었던 척 하는데? 저 엔더 가는 그 좌표를 길드 하나밖에 못 찾았는데 우리 가려고 중령님이 가서 엔더 좌표 알려달라니까 끝까지 안 알려줬대.
어. 중력이가?
아니 저기 다른 길드원이 중령님한테 그 좌표 공유를 안 했대.
아, 엔, 어, 왜지?
그래서 우리가 찾아가면 좋아할 듯?
어, 그럼 우리 엔더 좌표를 찾아야 되나?
나쁘지 않아. 엔더에서도 엔더에서만 나오는 포켓몬이 많아가지고.
음. 어, 우리 오늘 엔더 찾자.
그래?
근데 알아왔대, 다른 사람이.
아 뭐야 쌍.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몰라.
존나 빠르시네. 아이씨. 나 이거 집에다가 좀 넣어놓고 올게, 주머니.
냉 수고하네요.
어. 초전설이 안.
아니야, 수고하지 마. 더 싸줘.
디저트?
예.
어?
저 나중에 그러면은 어 뭐야 안녕하세요.
와,
안녕하세요, 채아님.
어,
안녕하세요.
어 자기야.
예?
아 자기야 여기 있었구나.
아, 어, 저, 저, 가, 어, 어.
자기야, 잘 지냈어?
아니 어 자기야 잘 어울려.
아니, 뉴걸 도망가시는데?
뉴걸 아 뉴걸 아니 헌걸이야 헌걸.
아, 헝걸이야? 곧 있으면 내가 저렇게 되는 거잖아?
어 괜찮아 괜찮아. 아 아니야 왜 그래 자기야.
<laughs> 뭐해?
나 잠깐 그 멸망전 스크림 하기 전에 잠깐 얘기하고 다니고 있었어요. 잠깐 시장 조사?
아, 재밌겠다.
마 어디 마을에 누가 있는지?
존나 재밌겠다.
아니 자기야 너 혼자 하고 있어?
아니? 나 바밍이랑.
오 바밍?
어.
오 누구인데? 어 어디 어디인데 너는?
우리 중령님 길드.
봐봐 가봐. 중력 중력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.
몰라?
야 인연 역시 길드라며.
<laughs> 어, 길드인데 어딘지 몰라.
아니 이게 그럼 왜 해 길드를?
<laughs>
어 그럼 그럼 길드를 왜 해?
소속감.
<laughs> 너 소속감 존나 없잖아.
나 소속감 뒤져.
너 하나도 없잖아 소속감. 소속감 이지랄? 아니 왜 개어이없네 여러분들? 너 소속감 없잖아.
나 소속감 오죠. 뭔 소리야.
구색 맞추기 아니야 이거?
<laughs> 아니, 사실 구색 안 맞춘다 했는데 내가 빌고 빌어가지고 들어온 거긴 해.
아 확실해?
응. 아니, 근데 막상 들어오니까 재미없는 거야.
아니 이거 여기 아니 너네 길드 너 어딨냐고 부지가 진짜 몰라?
아, 우리 길드부지?
어.
여기.
어 여기는 살짝 라이트 하나 본데 사람이 없네. 어 존나 라이트한 게 아닌가 본데?
아니, 자기야, 무슨 소리야. 우리 존나 라이트하네.
다른 사람들 어딨어?
다 저기 그거 이관장? 이관장 찾으러 가면서 이관장 때 필요한 거 파밍하러 갔어.
이관장이 어 그 이관 이관장이 어, 어디 타입인지 모르잖아.
열 시에 열린대. 경계!
아 그건 이미 나와 있어?
아니, 추측이야.
아 추측.
응.
야, 여기는 무슨 거의 힐링 삼 종 세트가 다 있는데요? 아니 토마토 어 뭐야 이거 파진다. 어 왜 이거 왜 파져?
도둑이다! 여기 야생이라 파지는 것 같은데?
이거 왜 파지는 거야? 이거 왜 파지는 거예요? 파지는데 내가 이거 해줄게.
사람들 만난다며?
어 지금 조금씩 만나고 있어. 아 이거 이거 왜 파지는 거야? 불법 아니야 이거? 파지는 거면?
맞잖아, 불법 증축이잖아. 이거 맞잖아. 맞지 않아, 님들 이거?
야, 그런, 그런, 어, 여기 있다! 여기, 여기!
어디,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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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길드. 여기, 여기.
누구, 누구, 누군데?
여기, 여기.
뭐야?
아, 중력씨!
여기, 여기.
예, 형!
빨리 해명해주세요. 이거 뭡니까?
뭐가요, 이거?
이거 불법 증축 뭡니까? 이거, 이거 왜 파지는 겁니까?
아니, 방금 만식 오빠가 우리 토마토 다 쓸어갔어.
저, 아, 쓸어가게 제가 다시 했잖, 다시, 다시 했잖아요.
이거 봐봐! 이거 봐봐!
그래서 제가 놀라가지고.
<laughs>
다시 했잖아요. 순수 노동까지.
아니, 만식이 형 좀 캘 수도 있지. 채야, 왜 그래?
그래. 내가 다시
아니,
아니, 우리 길드.
했잖아요. 그래서.
그래.
아니, 이걸 내가, 나를 갈비질을 만든다고?
아, 인연 봐라, 이거. 아, 너무하네.
<laughs>
야, 내가 그래 훔쳐갔어?
나,
준다고 이렇게 줄 거라고.
나 방금 소속감 엄청 없어졌어.
아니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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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<laughs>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, 아니, 그 깜짝 놀랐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, 약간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게 파지는 거야, 이게. 아, 존나 놀라서 진짜 진심 님들 깜짝 놀랐어, 나 이거.
아, 이거 원래 땅을 다 샀었는데, 그, 해체해가지고, 그 뒤 안 사가지고, 아직. 어, 어, 한 땅으로 묶으려고.
아. 아, 여기는 그거라며 지금, 뭐 그, 뭐야, 은연중에 사람들이 말하는 게 여기가 그 완전 개빡이라는데? 길드가?
어, 맞아.
맞아, 지금 이제 퍼클 준비하고 있어가지고.
개빡.
퍼클?
예.
어, 야무진데?
제일 빨리 깨는 거. 예.
아, 제일 빨리 깨는 거? 그래서 지금 일 관도 제일 빨리 깼어, 그러면?
일관은 이, 삼 등 했어요.
아!
아!
왜?
예?
예?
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아니, 왜? 아니.
이번에 깰라고, 이번에 깰라고, <laughs> 이번에 깰라고.
아, 그치?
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이번에 깰라고.
아니, 나는 여러분들, 중력이가 난 롤 선생보다 잘한다 생각해. 왜냐면 중력이가 포자라.
아, 예? 아, 형, 토마토 필요해.
<laughs> 예?
아, 토마토 캐서 드려.
아니, 아니, 왜, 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, 난 포, <laughs> 아니, 아니.
토마토 캐서 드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포자라 생각해서.
어. <laughs>
<laughs> 중력아, 나 내 맘 알지?
아, 됐다. 인벤.
내 맘속에 일 등은 롤 선생이 아니야, 너야.
아, 그럼요, 형. 내가 이번에 일 등 하고 올게.
알았어, 나 믿을게.
어.
잠깐만, 인형한테 줘야겠다.
잠깐만, 일단, 뭐.
자,
나 이거 어디다 쓰는지도 몰라.
나도 몰라.
좀 줄까 먹을래?
아니, 나 필요 없어.
밥 많아?
나, 나?
응. 아, 맞아. 우리 길드 봄새도 있어.
아, 퍼드버거 이런 거 있어. 와, 그냥, 어, 아, 그년이래.
안녕하세요?
어?
<laughs>
어, 어,
어? 세, 세이야.
만식님.
그럼 여긴 빡길드가 아닌데?
뭐, 어? 저 말고 모구구도 있는데요?
어, 그러면 여기는, 아, 그, 알겠네.
어?
롤 선생한테 따인 이유가.
아, 아, 아,
찾았다.
뭐라는 거야, 갑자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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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찾았다. 이등한 이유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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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다고 막 그 정도로 가지 않아요. 만식님 알잖아요.
너 아니야?
네, 저랑 같이 했었잖아요.
내가 너 때문에, 내가, 내가 너 때문에 뭐 그 오하마 투를 안 했어.
아, 아?
<laughs>
진짜? 진짜 진심? 진심 나 상처받을지도 몰라.
내가, 내가 너 때문에 오하마투를 안 했다고.
진짜. 아, 진심 나 상처받을지도 몰라.
나 아직도 기억이 나.
진짜예요?
나 충격이 먹었어. 맞잖아, 여러분들.
아, 진, 진짜임? 너 때문이야?
아니, 바보 연기하는 바보 때문에 내가 안 했다고, 오하마투를.
어?
어?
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
어?
나 농, 나 농담이야, 세이야. 알잖아. 난 세이의 영원한 수장으로 남을게.
존내 서운하네?
뭔 소리야.
세이야.
벌써 오빠 잊어버리고 중령님 섬기고 있는데.
그치, 그게 맞지. 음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근데 내가 보기에 진짜 세이가 버추얼을 제일 잘 이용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.
아니,
진짜 바보 연기라는, 그러니까 바보 연기라는 바보 연기를 해. 알죠, 여러분들?
바보 연기를 하는 바보.
두, 두 개를 더해. 그러니까 바보 연기라는 바보 연기의 연기를 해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아니, 사람이 왜 이렇게 꼬였어? <laughs> 잠시만, 이게.
아, 진짜로.
<laughs> 난 그냥 나대로 사는 건데.
어. 그러니까 연기의 연기의 연기야, 여러분들 얘는.
<laughs> 어, 그, 그, 아, 그, 만식님 그 여, 여, 여장 잘 봤어요.
아니라고 해봐. 아니라고 해보라고. 아,
예.
아, 언제?
응? 어?
괜찮았지? 어때? 안 되겠다. 너 혼내줄게. 아, 씨발, 안 되겠다, 너.
아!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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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, 그게 아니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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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, 어?
봄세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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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아, 너 카페 있구나. 오케이.
아, 아, 싫어!
안 되겠다, 너.
아, 싫어! 아, 싫어!
아니야, 돼, 돼. 아니야.
아, 싫어!
걔, 걔, 괜찮아, 괜찮아.
싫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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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!
아, 돼, 돼, 돼.
싫어! 오지 마!
아, 너 혼내줄게.
썩 물러가라! 그냥! <laughs> 더럽히지 마! 내 카페!
개소리 하지 마. 넌 내가 혼, 넌, 넌 내가 혼내야겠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탈퇴시켜. 강퇴시켜버려. <laughs> 너무 싫어.
세이에게.
<laughs> 아, 아, 괜히 말했어.
아니? 나 바로 올릴 거야. 아, 너는 내가 다 한다, 넌. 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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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내가 다 올린다.
아, 잠시만. 부들부들 떨린다.
후.
아, 그러지 마.
미쳤다.
진짜 갔어요? 아, 진짜, 진짜 하는 중임?
미쳤다.
아니, 그니까.
아, 이거, 이, 이걸로 해야겠다. 대표 인정, 여러분들? 등록.
아니, 뭘, 뭘 하는 거지? 잠시만, 나 궁금해서 못 참겠어.
세이에게.
케이에게?
아!
<laughs>
아, 너무 싫어, 진짜.
좋아 죽는 거 봐라. 어, 좋아 죽는 거 봐라. 좋아 죽는 거.
<laughs>
<laughs> 좋아, 좋아 죽는 거 봐라, 그냥. 안 되겠다, 너. 넌 내가 방송으로 써줄게.
아, 싫어. 아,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.
뭐 올렸는데? 뭐 올렸는데?
방, 방셀 칸 만들어 드릴까요?
세이에게. 아니,
일기장, 일기장에 쓰지 마! 일기장 더럽히지 마! <laughs> 일기장, 그거 나만, 나만 쓸 수 있는 공간이야!
닥쳐.
어딨어?
바로 썼으니까. 아, 혼냈다, 여러분들. 왜?
와! <laughs>
아, 세이야.
가세요라.
가세요라 이러고 있다. 역시. 이거 봐.
가시라고요.
이거 봐. 본성 나오잖아 이제. 에라이. 퇴다 이 새끼야.
가버려!
튀어! 내 마을로 튀어!
짜증나니까 가버려!
와, 진짜 레전드인데? 아니 방셀 개애잔데? 사진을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아, 풀스 받은 사람 없다고?